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 오늘 분갈이할 아이 어떤 아이죠?
네, 이제 앞에 이제 보이는, 어, 당인금이라는 아이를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지금 보니까 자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지금 한 몸으로 이루어진 건가요?
예, 한 몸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, 이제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물을 좀, 어, 줘서 굉장히 물 부족은 지금 아니고, 어, 이제 오늘 분갈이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이 분에서 물론 이제 올해도 됐지만 지금 분에서 이제 넘쳐 나고 있어요. 이렇게 넘쳐나서, 어, 시기적으로 이제 한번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걸로 이 아이로 선택했습니다.
아, 예, 그 어떤 화분에다가 분갈이하실 건가요?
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이제 고민을 좀 했는데, 사실 이제 이 분보다는 좀 커야 되는데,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로 하려고, 음, 했었는데, 지금 이제 처짐, 이 처짐까지, 밑에 있는 처짐까지도 조금, 어, 이렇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서, 어, 모양은 좀 안 이쁘긴 한데, 어, 좀 큰 걸로, 잎이 좀 넓은 걸로, 넓은 걸로 해서 옆에 그 뻗어나가는 이 줄기까지도 어느 정도 잡아줄 수 있는, 어, 그런 분으로 선택했습니다.
네, 그러면은 바로 한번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먼저 여기, 어, 밑에를 먼저 어느 정도 해놓고, 그래도 이 분이, 어, 이렇게 배수구가 엄청 커서 보이시죠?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아무래도 분이 클수록 배수구가 넓으면 물이 잘 빠지니까 굉장히 좋죠.
음. 음. 마사를 이 정도 채우고, 그 다음에 이제 흙을
삼분의 일 정도 되나요?
음, 삼분의 일 정도. 음.
마사를 삼분의 일 정도 배수용으로 채워 넣습니다.
자, 흙을 이 정도 채워놓고, 자, 이제 이 아이를 한번, 어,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뒤에 이제,
아, 거기 이제 막 자란다는 마커스가 어디서든 막 자란다는,
예, 지금, 예, 지금 여기서도 막 자라있네, 여기 보니까.
이게 어딜 가나 막 다 이렇게 박혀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
예, 그러죠.
어떻게 박혀있는 건지 모르겠는데, 뭐 잎이 떨어졌는지 씨가 떨어졌는지 잘 박혀있어요, 보면은.
막 자라, 정말, 얘네 아이들.
가끔 저희도 손님들한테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.
예,
이게 마커스는 아, 막 자라니까 뭐 잘 안 죽는다고.
예, 예. 그래서 이제 이런 아이들이 이제 쭉 늘어져서 그,
목대가 되면은, 예.
그렇지. 그러면 굉장히 예쁘죠.
수형이 굉장히 이쁘게 잘 잡혀요.
자, 한번 이게 이제 항아리 형태의 분이긴 한데 또 분이 높이가 이렇게, 예, 높지 않기 때문에 빼는 데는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지 않을까.
그래서 지금 이 아이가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전체적으로 얼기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. 지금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.
어, 사실 이 분에서 조금 더 둬도 되는데 이제, 음, 그러기 전에 이제 스트레스 받기 좀 전에 이건 조금 빨리 지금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.
그래도 이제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했으니까 넓은 집으로 가줘야죠 이제.
음, 예. 그래도 이 분에서 지금 이제 심은 지가 한 사 년 이상 됐을걸요 아마.
아, 사 년이면은 아, 오래 살았네요.
그러죠. 이, 그때는 이 분에 좀 맞았었으니까.
아, 근데 지금 보니까 저희가 못 본 숨겨진 자구들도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. 예, 어, 돼가지고 됐으니까 또 넓은 집으로 이사를 보내줘야죠.
진짜 분갈이는, 어, 이런 분갈이는 빼는 게, 어, 빼는 게 전부인 것 같아요. 어.
이제 시간이 오랫동안 키웠을 만큼 이게 또 그 자리에 굳히잖아요. 굳혀진 그게 있다 보니까 빼는데 시간이 굉장히 걸리죠.
음, 그러죠. 그리고 이제 이런 핀셋 작업이 원활하면은 좀 더 쉬운데, 핀셋 작업이 지금 여기도 앞쪽에는 핀셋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.
너무 가득 차 있어가지고
아, 음, 생각보다는 잘 안 나오네. 이렇게 이렇게 빼다가 이 목대를, 음, 안 잡고 있으면 그대로 부러져 버립니다, 이게.
아, 지금 목대를, 어, 전부 다 지지를 해주면서 뽑고 계십니다.
예.
아, 쉽지 않아요. 이것도 그냥 이제, 음, 분갈이 할 때 다육이는, 어, 뿌리를 다 털어도 사실, 어, 되긴 한데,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지금 이것도 다 이렇게 분리를 할 수도 있는데, 이제 그렇게 하면 다시 적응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가능하면, 예, 뿌리, 그렇지.
그죠? 어느 정도의 뿌리 좀 남겨두고 하시는 게
뿌리를, 뿌리를 조금 이제 이게 빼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조금, 음, 번거롭고 좀 어렵긴 해도 그래도 뿌리를 그대로 살리는 것이,
새롭게 적응하기에는 기존 뿌리가 좀 있어야지 적응 훨씬 잘하니까 약간 좀 너무 다 제거하는 것보다는 좀 남겨놓는 게 낫겠죠.
음, 그런데 이게, 어, 쉽지 않네. 다, 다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아차하면은 다 부러져요. 이게 머리가 무거우니까.
여기 오랫동안 또 키워온 거라 부러지면은 아 이거 또 상실감이 엄청나죠 이게.
그렇지, 그렇지. 어. 아, 이것은 부러, 부러질까 봐서 이게 너무 조심스러운데.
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.
어.
생각보다 쉽게 빠질 줄 알았는데.
그니까. 아, 이게 지금 어, 진짜 다 분리가 되는데 막
오, 나왔습니다.
그대로 그냥.
그리고 모양이 안 망가진 선에서 그대로 넣는 게 제일 이쁘죠.
음. 이 아이는 온몸을 이용해서 분갈이하는 최초의 아이인 것 같긴 하네.
전체를 다 잡아주지 않으면은 또 야찬 순간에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도 안 부러지고 다행히 잘 빠졌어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대로 이식하는 느낌인 것 같아. 이식 그대로.
그 모양 그대로가 돼서
어. 근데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건강하니까 아까 뿌리를 적당히 이렇게 정리 안 해도, 음. 아, 아, 좋은 것 같아. 어, 잘 된 것 같아.
네, 나름 이 사이즈가 굉장히 잘 맞네요. 멀리서 보면은 딱 이 정도 사이즈라 화분이랑 사이즈는 딱 맞는 것 같은데요?
음. 그러니까 생각보다, 어, 이제 사실, 어, 분이 조금, 음, 얘하고 좀 안 맞지 않을까 했는데
나름 투박하니 네, 이쁜 것 같아요, 보니까.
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잘 맞네 또. 음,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보다 저걸로 했으면 좀 후회했을 뻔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저게 입구가 거의 비슷해가지고 이 정도 입구는 돼야지 얘가 이제 또 감당이 될 정도로 커져가지고
어, 어. 또 여기다가 이제 해놨으니까 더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해도 될 것 같네.
여기서 또 한 오 년 살아야죠.
그건 이제 모르는 건데 어찌되었거나 그래도 상당히 긴 기간 동안 살아야 될 것 같아.
어, 얘가 이제 엄청 빨리 자라지 않는 이상은 저희가 뭐 딱히 망가지거나 하지 않으면 분갈이 잘 안 하니까.
자, 이제 마무리로 마사를 채워보겠습니다. 이파리들이 마사에 안 묻히게끔. 쉬운 분갈이는 없는 것 같아.
그죠.
응.
정말 조그만 아이들 아닌 이상은 이렇게 오랫동안 묵혀놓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화분에 굳은 기간도 있고 하니까 쉽지가 않아요.
응. 그래도 쉽게 빠질 줄 알았더니만 얘 또 쉽게 안 빠지고.
그러니까 부러뜨릴 마음이었으면 쉽게 빠졌을 건데 최대한 자연스럽게 빼내려고 하니까 또 쉽게 빠지지가 않네요.
응. 응. 이 정도 된 것 같죠? 응.
네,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.
응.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.
그럼 물 샤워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 됐습니다.
네, 어쨌든간 오늘 이렇게 당인금 한번 분갈이 해봤는데 진짜 빼는데 생각보다 애를 먹었습니다. 이거 빼는데 시간 많이 걸릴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상당히 좀 빼는데 애를 먹었어도 잘 분갈이가 됐다는 거, 화분하고도 매치가 잘 되는 것 같고, 어쨌든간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아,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